노동소득보다 자본소득의 속도가 점점 빨라지는 요즘, 자본의 투자는 선택 항목이 아니라 필수 항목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화난 코끼리는 부동산 투자 성과를 수백억 달성해 봤습니다. 오늘은 화난 코끼리식 부동산 투자 십 계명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화난 코끼리식 부동산 투자 십 계명. 첫째, 두 눈을 잃는 투자는 하지 않는다. 한쪽 눈을 잃으면 살 수 있지만 두 눈을 잃으면 살 수 없다. 전재산 걸지 마라. 둘째, 사람 믿고 투자하지 마라. 내가 그 물건의 가치를 평가하지 못하는 투자는 도박이다. 셋째, 수익 금액보다 수익률에 집중한다. 백만 원 투자해서 십만 원 버는 거나 백억 투자해서 십억 버는 거나 수익률은 십 퍼센트다. 돈 있는 사람만 투자한다는 생각은 버려라. 넷째, 출구 전략을 가지고 산다. 보유기간, 보유 방법 등의 전략을 짜고 내가 다시 팔 때 누가 다시 사갈 건지 계획하고 산다. 다섯째, 장기와 단기를 확실히 나눈다. 나이가 젊을수록 장기 투자를 해야 한다. 여섯째, 전문가 집단의 동의 없는 투자는 하지 않는다. 즉, 주위에 전문가 집단이 없다면 투자하지 마라. 일곱 번째, 건축업자들이 좋아할 만한 물건에만 투자한다. 건축업자들의 관점을 무시하는 부동산 투자는 내가 다시 팔 때 내 물건을 살 수 있는 수요자가 그만큼 줄어든 것이다. 여덟 번째, 오늘 산 가격이 제일 싼 가격이다. 실물 자산은 수천 년 동안 가격이 올라왔지만 돈의 가치는 시간이 지날수록 떨어진다. 아홉 번째, 부동산 중개인들과 친해져라. 내가 아무리 열심히 해도 얻을 수 없는 정보가 그들에게 있다. 열 번째, 인구가 늘어날 만한 지역을 찾아라. 트렌드가 계속 바뀌듯 인구 밀집도도 계속 바뀐다. 밀집도가 높을수록 가격이 오를 때 많이 오르고 내릴 때 작게 내린다. 화난 코끼리식 부동산 십 계명. 부동산 투자하시는 분들에게 많은 도움 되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하면 부자 된대요. 화난 코끼리 이만.